어, 이블린 카이사가 좀 그나마 좀 느리니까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. 가능할까? <laughs> 이 deck은 딱 레넥톤이 멋져서 하는 deck인 것 같아요. 두루두루두루두루둥 둥. 아지르가 더블이에요. 야비 아깝소. 간지 원툴덱. 맞는 말이긴 해요. 간지 원툴덱이야. 따라라라.
내 밑엔 모래가, 내 뒤엔 바람이.
레넥톤이 생각보다 레벨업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그게 문제야. 되게 한 문제점이 많긴 한데 그중에서 제일 큰 문제가 레넥톤 레벨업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.
여긴 그림자 같은 거 없다고 친구.
잡혀버렸네.
요거 일단 잡읍시다. 음...
내가 허락할 때 입을 열어.
아, 하필이면 또 포착불가 또 나온다.
내 이름 이리 전해지리니
오늘 사람이 많네.
끌어당기는 게 없어가지고 조금 곤란해지는데.
앞질러주지.
나서스 스택 좀 쌓읍시다. 자, 여기서 이블린 나오면 망해요. 이블린 나오면 망합니다.
슈리마를 온통 붉게 물들여주마.
스팀.
여긴 내 영역이라고. 저리 가.
<clears throat>
아니, 여기 머물 거야.
야, 또 포착 불가야? 미쳐버리겠다. 포착 불가가 왜 계속 나오는데? 음...
내겐 갈고리와 석탄, 그리고 무한한 시간이 있지.
얼리.
여자가 목숨 걸 만한 것만 나와? 어디에 뭘 숨겨놓은지 좀 들여다볼까?
음. 자, 뭐 스팀으로 어디를 가는지 한번 봅시다.
물의 힘을 느껴라.
넌 피 흘릴 것이다.
샵. 저게 저렇게 당황할 만한 일인가?
시간 낭비하지 말고.
음, 나 물어.
오케이. 웬만하면 얘는 그냥 안 잡지.
비명질러.
아, 이블린 저거.
먹잇감을 찾아내라. 적들을 베어버려. 후퇴란 없다.
일단 레벨업 갑시다. 음... 어우. 근데 뭐 레넥톤 잡으려고 좀 애를 많이 쓰시네.
내 칼날로 너희 모두 처단해주마.
이렇게
바로 이거야.
해계종으로 연구를 하면 카이사만 안 나오면 되네 이번 턴에. 오케이, 카이사는 안 나오네. 더 심한 게 나왔네요.
세상의 종말이라고? 하! 어디 덤벼봐라!
음.
사막은 내 편이다.
일단 레넥톤 죽었고요.
팡 터뜨려볼까?
끔찍한 것.
더 좋아.
자, 연구원 내고 그 다음에 보험관 내고요.
저건 뭘 의미하는 걸까? 글쎄, 잘 모르겠는데.
하하하, 몸이 근질근질하셨나봐요.
아니, 하지만 다른 이들을 도와야 한다.
오케이.
비명질러.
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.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을 뿐.
어허. <laughs> 아지로 레벨업하기 개 힘드네 진짜.
고예미, 떠나라고 했을 텐데.
이 쓰레기들 치우는 재미를 포기하라고요? 설마요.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
제일 재밌지. 일단 포부는 좀 잡아놓읍시다.
일어나라!
근데 우리 다음 턴에 어떻게 막을 수 있나 저거를? 압도가 더블이라서 그걸 모르겠네요.
영광스러운 희생이로군.
몸도 영혼도 녹이고 가라고.
저기도 그렇게 잘 풀리는 건 또 아니야. 신기하게. 하나, 둘, 모레느까지. 막을 수는 있어요. 정말 신기하게 막을 수는 있어요. 막을 수 있고 아지르도 레벨업 시킬 수 있는 절호의 찬스긴 합니다만.
이건 좀 아플 거다.
자, 일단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
하찮은 녀석. 거리를 유지해라.
일단 막았어요. 야, 일단 막았어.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막았어. 넘어가고 다음 설마 유닛 안 나오겠어요? 유닛 제발 나와라. 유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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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주세요. 음, 유닛
오너라.
나오긴 나왔다. 유닛이. 아주이 레벨업.
슈리마는 우리이자 하늘이고 과거이자 현재다.
음, 하나 둘 셋. 아주이 레벨업.
영광스러운 영원을 목도하라.
아하, 갑니다. 나서스.
난 시대를 초월한다.
빵빵빵.
네가 벨베크 출신은 아니지만 도와준 놈들의
바이사.
어떻게든 해볼게.
법은 결국 날 더 강하게 만.
일단은 도망.
어후. 가자.
폭력, 혼돈, 더 강한 힘, 더 많은 사류.
레네. 어허. 찹 찹. 힐가.
명령이다.
음. 확확. 왁왁.
더는 못 봐준다.
야, 진짜 오랜만에 했다 보네 이거.
여긴 내 구역이야.
마음 편히 쉬어.
와우. 십 대. 나서스 레벨업 직전. 음, 레넥톤이 캐리한다. 원래 지금 나서스 안 냈으면 그냥 킬각이긴 한데 나서스 레벨업 보고 싶긴 하네요.
이만 물러가라.
방 터뜨려볼까?
음흠.
널 찾아간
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.
킬각. 레넥톤은 방턴에도 공격합니다. <laughs> 어호우 어호우 해도 해도 킬각이요. 와! 나서스까지 레벨업.
운명의 굴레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.
아, 간지나긴 하네요.
황금빛 광채로 슈리마가 다시 일어서리라.
이놈 같이 죽자.
아우, 야, 결국 레벨업 다 봤어.
내 발바닥에 먼지도 안 되는 녀석들.
아, 힘들었다. 자, 어쨌든 님들 모노 슈리마 deck 요렇게 끝나고요.